본문은 십자가상의 예수님의 부르짖음과 죽음을 중심으로 그 전후에 일어난 자연, 사람, 성전의 반응을 담고 있습니다. 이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의 부르짖음은 참으로 절절했습니다. 그래서 몇몇 신학자들은 이 부르짖음을 유기의 부르짖음이다 라고 규명합니다. 여러분, 유기의 부르짖음이란 무엇인가요? 철저히 버림받은 존재의 절규 섞인 부르짖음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버림받은 대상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하나님께 버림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에게 하나님은 완전하신 아버지였습니다. 하나님에게도 예수님은 완전한 아들이었습니다. 두 분의 사랑은 완전했습니다. 얼마나 완전하신지 아버지가 내 안에 거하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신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향한 사랑으로 완전히 침투해 있는 상태, 결코 인간은 이해할 수도 그리고 할 수도 없는 완전한 사랑의 모습이죠. 성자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으로 완전히 채워져 있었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성자 예수님으로 완전히 채워져 있었습니다. 완전을 넘어서 흘러넘칠 정도로 채워져 있는 상태, 그것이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과의 관계였습니다. 그래서 두 분이 하나다라고 밖에는 우리가 이야기할 수 없는 것이죠. 그렇게 성부 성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신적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어떤 일이 지금 일어난 겁니까? 완전하고도 영원한 사랑 안에 계셨던 성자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께 버림을 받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상의 유기의 부르짖음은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고통과 절망의 부르짖음입니다. 세상 모든 것은 다 끊어져도요, 절대 끊어져서도 끊어질 수도 없었던 그 관계의 단절, 그 절망의 현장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이 사건이 언제 일어났습니까? 33절을 보면 제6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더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대적 시간 계산법으로 6시는 오늘날 우리가 쓰는 태양력의 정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오로부터 오후 3시 정도까지의 시간을 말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도 그렇듯 이 시간은 태양이 가장 빛나는 시간대입니다. 자, 그런데 마가는 이날에 대하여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온 땅 위에 어둠이 찾아왔다 라고 말합니다. 학자들은 이 어둠을 일식으로 보기도 하고 지중해 지역에 불어오는 흙구름을 동반한 태풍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둠의 원인이 무엇이었는가는 우리에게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완전히 이 버림받으시는 순간, 예수님의 완전한 죽음의 때에 온 땅에 어둠이 임했다는 것이고, 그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도하신 초자연적인 현상이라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흑암은 혼돈과 심판을 상징합니다. 태초에 온 세상을 뒤덮고 있었던 것이 흑암이었고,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던 날 흑암이 이집트 온 땅에 임했습니다. 아모스 8장 9절을 보면 그날에 내가 해를 대낮에 지게 하여 백주의 땅을 캄캄하게 하며 라는 예언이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의 예언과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흑암은 결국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흑암을 통해 말씀하시고자 하는 분명한 것이 있는 거죠. 여러분, 그것이 무엇일까요? 이 예수의 십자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십자가는 이스라엘과 온 인류의 죄악을 향한 당신의 노여움과 심판이며 창조의 근원이시며 영원토록 하나이신 하나님의 아들이 죽음에 삼켜지는, 죽을 수 없는 분이 죽음에 삼켜지는 혼돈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를 생각할 때 그 예수님의 육신의 고통에만 집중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예수님께서 받으신 육신의 고통만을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예수님에게 가장 큰 고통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이 육신의 고통보다 훨씬 더 큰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쏟아지는 무서운 진노로 인한 버림받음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시겠습니까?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예수님 한 분에게 다 쏟아부어진 것입니다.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두려움과 고통인 거죠. 그렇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쏟아지는 진노를 홀로 다 받아내시며 큰 소리로 절규하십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유기의 외침이 마가가 기록하고 있는 십자가상에서의 유일한 말씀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러한 예수님의 절규에서 알 수 있듯이 예수님께서 겪었던 가장 큰 고통이자 마지막까지 감당하셨던 그 고통은요, 하나님의 진노에 의해 버려졌다라는 유기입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의 절규에는 더 큰 놀라운 비밀이 있는데요. 바로 이 예수님의 처절한 부르짖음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였다라는 것입니다. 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는 절규는 시편 22편 1절에서 등장하는 다윗의 절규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시편 22편은 이사야 53장과 더불어서 그리스도의 고난에 대한 예표와 그림자가 되는 말씀으로 잘 알려진 말씀입니다.
이 시편 22편을 다 읽어보면 이게 십자가상에 예수님께서 고백하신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 십자가 사건과의 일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시편 22절 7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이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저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저를 기뻐하실 걸, 건지실 걸 하나이다. 다윗의 고백이죠. 그런데 마가복음 15장 29절에서 30절을 보면 지나가는 많은 이들이 머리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향해 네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라고 모욕을 합니다. 시편 22편에서 조롱하는 자들이 했던 머리를 흔드는 행동, 그 말의 내용들이 거의 일치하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라는 이러한 탄원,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라는 이러한 탄원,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라는 이 다윗의 탄원, 이 모든 탄원은 십자가 현장의 예수님의 상황과 마음을 고스란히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혼절하시는 그 순간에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고 계십니다. 숨지기 직전까지 당신의 모든 사명을 하나도 빠짐없이 감당해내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바로 여기에 더 큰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시편 22편은 버림받은 다윗의 고난의 절규로만 끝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27절을 보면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라는 다윗의 고백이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서 유기하시면서까지 그 모든 진노를 다 쏟아부으시면서 이루고자 하셨던 목적입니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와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죄로 인한 영적 흑암 속에 아무것도 분별하지 못하고 주를 거부하고 떠난 자들이 땅 끝에서부터 여호와께 돌아오고 결국에 모든 열방이 주님을 예배하게 되는 것. 여러분, 이전에는 어땠습니까? 선택받은 족속인 이스라엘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온 열방에서 주를 알고 주를 예배하는 일이 일어날 것이다라는 거죠. 어떻게 그것이 가능합니까? 십자가 형틀에서 성부 하나님의 모든 진노를 다 받아내시고 철저히 버림받으시고 죽으신 예수님을 통해 가능해진 것입니다. 그것이 십자가를 통한 궁극적인 성취인 것이죠. 그래서 한 주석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자가로부터 터져나온 유기의 외침은 새 이스라엘을 위한 속량물로서 그가 겪는 영적 단절이었다. 우리를 죄악으로부터 구원하시고자 자신을 죄악의 자리에 던져놓은 존재의 외침이었다.
이 외침은 죄가 가져온 유기의 고통을 담고 있으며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언약에 기초하여 새 이스라엘을 구속시켜 주시도록 간청하는 기도인 것이다. 그러나 그 현장의 사람들은 이 위대한 구원 사건, 예수님의 간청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35절에 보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라, 이가 엘리야를 부른다. 그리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포도주를 적셔서 예수님께 마시게 하려고 하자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라고 끝까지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곁에 서 있었지만 예수님이 하시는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전혀 이해하지 못한 것이죠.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학자들은 아마도 이들이 발음상 엘리와 엘리야를 분간하지 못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종말이 되면 엘리야가 다시 온다라고 믿었기 때문이고 그것이 엘리라는 예수님의 외침의 이 발음과 유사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그들이 예수님을 조롱하던 그때 예수님은 다시 큰 소리를 발하신 후에 숨을 거두셨습니다. 이 오늘 본문과 평행 구절인 요한복음을 보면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라고 마지막 말씀을 하시고 숨을 거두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다 이루신 것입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 이루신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완전히 다 이루신 것입니다. 자, 그렇게 예수님이 숨지시고 기다렸다는 듯이 하나의 사건이 일어나는데요. 38절입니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정확히 성소 어디에 휘장이 찢어졌는지를 기록하고 있지는 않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의미하는 바 지성소 앞에 있는 휘장이 찢어졌을 것이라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휘장이 어디서부터 어디로 찢어졌는가가 중요한데요. 38절에 보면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졌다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이 휘장을 찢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기다리셨다는 듯이 이 지성소의 휘장을 찢으신 거죠. 너무나도 황급히 이 공허와 어둠과 흑암을 뚫고 들어오셔서 휘장을 찢으셨습니다. 흑암과 어둠 속에서 죄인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완전히 막고 있었던 그 담을 성부 하나님께서 완전히 허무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이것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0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이제 휘장의 모형은 지나가고 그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의 몸이 휘장이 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는 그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임재로 들어가는 새로운 산길이 열렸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요, 바로 그때 보란 듯이 한 사람의 입에서 놀라운 고백이 터져 나오는데요. 39절을 보면 예수께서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이 백부장은 십자가 처형을 수행하는 로마 파견대를 맡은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에 직접적으로 연관된 사람이라는 거죠. 이 백부장이 어떤 의미로 이 말을 했는지 역사적으로 확증하는 것은 사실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마가가 이 문구를 통해 독자들에게 말하고자 하는 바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1장 1절에 이러한 구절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마가는 이 말로 자신의 복음서를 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요. 각 복음서마다 보면 중요한 주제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에서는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것이 마가가 독자들에게 말하고자 하는 대주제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말이 지금 누구의 입에서 터져나오고 있습니까? 로마 군대의 백부장의 입에서 이 고백이 터져나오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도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바로 곁에서 예수님의 죽음을 보았던 자들도 아니고요, 예수님을 따라온 막달라 마리아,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 살로메를 포함한 수많은 예수님을 사랑했던 여인들도 아닙니다. 42절부터는 이 아리마대 요셉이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신을 요청해서 자신의 새 무덤에 장사하는 것이 기록되어 있는데, 여러분, 이 사람도 아닙니다. 여인들과 아리마대 요셉, 이들의 행동 모두가 참으로 귀하고 아름다운데요, 놀라운 것은 이들 중 그 누구도 십자가에서 숨지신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지 않습니다. 그저 숨지신 예수님을 애도하고 장례를 준비할 뿐인 거죠. 자, 그런데 그 와중에 가장 예수님과 상관없을 것 같은 이 형을 집행하며 예수님을 직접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일에 연루된 로마의 백부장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말 충격적인 일이죠. 이 현장이 어떤 현장입니까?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신 역사의 현장입니까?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시거나 죽은 자를 살리신 현장입니까? 바다를 잠잠하게 하신 현장입니까? 아니죠. 너무나도 초라하고 너무나도 무기력하게 예수님께서 고통당하시고 죽임당하시는 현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 현장에서 예수님을 향해 하나님의 아들이라 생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것입니다. 제자들도요, 예수님을 따라온 가족들도, 따라온 여인들도, 아리마대 요셉도, 그 어떤 예수님과 관계된 자들도 예수님의 죽음 앞에 슬퍼할 뿐이지 이분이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을 할 수 없는 참담하고도 절망적인 현장이라는 거죠. 그런데 정말 뜬금없게도 가장 예수님과 관계없어 보이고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 연루되어 있는 로마의 백부장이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는 고백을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 대목을 묵상하면서 한참을 머물렀던 것 같습니다. 대체 어떻게 이 상관없는 사람에게, 이 사람에게서 이런 고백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인가? 이 사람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무엇을 본 것인가? 그러다가 목요일 새벽에 로마서 5장 8절을 설교하시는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듣는데요, 제 안에 찾아온 큰 어떤 감동이 있었습니다. 이 목사님으로부터 전해지는 놀랍고 심오한 이 복음이 저에게 하나도 빠짐없이 이해되고 믿어진다라는 것에 뜬금없는 감사가 밀려왔어요. 제가 목사인데 복음이 이해하고 믿어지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날따라 제가 이 세상 가운데 복음을 알지 못하는 저 누군가보다 나은 구석이 하나도 없는 사람인데 라는 것이 고백되어지는 거예요. 어쩌면 세상에 저보다 더 훌륭하고 선하게 살아온 사람들이 많을 텐데 하나님이 왜 하필 나 같은 자를 택하여 주셔서 이 복음을 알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시는지, 우리가 아까 찬양에서 고백한 것처럼 이 벌레 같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이 얼마나 감사하던지, 이 감사함을 가지고 기도하는데 눈물이 하염없이 쏟아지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 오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아, 내가 이 백부장과 같은 자구나. 내가 이 백부장과 같은 은혜를 입은 자구나. 3년을 예수님과 동고동락했던 제자들도, 예수님을 사랑하여 십자가 현장에 나온 여인들도, 예수님의 가족들도, 용기 있게 예수님의 시신을 요청하고 자신의 무덤을 내어주었던 그 귀한 사람 아리마대 요셉도, 그 누구도 십자가를 보면서 고백하지 못했던 진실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을 집행했던 로마 백부장에게 고백되는 이 말도 안 되는 일, 이것이 나 같은 자가 예수를 믿게 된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말씀을 보는데요, 이 로마의 백부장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기 직전에 나타난 한 사건이 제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져 둘이 되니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그 휘장을요, 성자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시자마자 마치 하나님께서 기다렸다는 듯이 급히 찢으시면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있구나라는 감동이 찾아오는 거예요. 이제는 그 누구라도 할지라도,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어떠한 죄인이라고 할지라도, 이방인이라고 할지라도 나에게 나올 수 있게 되었다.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게 되었다. 내가 내 아들의 몸을 찢음으로 그 휘장을 찢었다. 아마 이 말씀을 하시고 싶으셔서 그 현장에 있었던 가장 자격 없는 사람 중에 하나인 로마의 백부장에게 예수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놀라운 복음의 고백을 주셨던 것이 아닐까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이 우리 모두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이것을 뭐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의 십자가가 어느 날 불현듯 믿어지게 하시고 고백하게 하시는 하나님, 내가 누군가로부터 배워서도 아니고 좀 더 나은 사람이라서도 아니라 그저 전적인 하나님의 선택으로 인한 이렇게 못나고 죄인된 자가 복음의 수혜자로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것. 여러분, 이것을 은혜가 아니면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요, 성부 하나님의 완전한 유기이자 완전한 구원이 성취되는 자리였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진노를 다 받아내신 주님은 마지막 한숨까지도 구원을 성취하시는데 사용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숨지시는 바로 그 순간 하나님과 우리를 가로막고 있던 그 휘장을 주님께서 급히 찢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즉시 가장 자격 없고 어쩌면 가장 용서받기 힘든 로마의 백부장에게 하나님의 아들을 고백하게 하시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너무나도 순식간에 이 모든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긴박함이 여러분 무엇을 보여주는 것일까요? 저는 이 긴박함을 보면서 이 일이 주님이 너무나도 기다렸던 일이라는 것을 느끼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소원이었다는 것을 드러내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무런 자격도 내세울 것도 없는 죄인인 우리가 당신을 만날 길을 열어주시는 것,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알고 믿으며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것, 그 하나님의 소원이 긴박하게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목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이 그토록 이루고 싶었던 주님의 소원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복음의 말씀을 우리 모두가 함께 기억하면서 백부장과 같이 자격 없는 우리를 위해 철저히 고통당하시고 버림받으셨으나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깊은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에 잠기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주신 말씀을 가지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 자격 없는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은혜가 우리에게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고백하는 하나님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주님 앞에 기도하신 후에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주님 이름으로 부르짖고 기도합니다.